안녕하세요. 백화노인복지관 문소정 영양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당뇨 고혈압을 유발하는 단순당 과다 섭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순당은 백미, 밀가루와 같은 정제된 곡류, 과일, 달콤한 간식류, 설탕, 탄산음료, 과일 주스 등 가공식품에서 발견되는 탄수화물인데요. 당은 크게 복합당과 단순당으로 구분됩니다. 복합당은 단맛이 없고 전분과 식이섬유소를 포함하는 탄수화물로 혈당을 천천히 올려 인슐린을 정상적으로 분비하게 합니다. 영양소도 갖추고 있는데요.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하고 식이섬유소의 함량이 높아 우리 몸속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춰줍니다. 하지만 단순당은 체내에서 흡수와 분해가 빨라서 에너지원으로 빨리 쓸 수 있으며 혈당을 빨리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합니다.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면 다시 배고픔을 느껴 음식을 찾게 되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단순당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식이섬유, 미네랄, 비타민 등은 거의 없고 열량만 높아 과다 섭취 시 비만, 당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합당의 섭취를 늘리고 단순당의 섭취는 줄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식품 속에는 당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일일 당류 권장 섭취량을 알아보겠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한국인의 일일 당류 섭취 기준으로 총 당류 섭취량을 총 에너지 섭취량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제한하고 특히 식품의 조리 및 가공 시 첨가되는 첨가당은 총 에너지 섭취량의 십 퍼센트 이내로 섭취하도록 권장하고 있는데요. 첨가당의 주요 급원으로는 설탕, 액상과당, 물엿, 당밀, 꿀, 시럽, 농축과일 주스 등이 있습니다. 이는 하루에 총 이천 칼로리를 섭취 시 가공식품을 통한 당류 섭취량을 오십 그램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식약처 조사 결과 이천십삼 년 기준 우리 국민의 일일 평균 당류 섭취량은 칠십이 점 일 그램을 섭취하고 있고 가공식품을 통한 당류 섭취량은 사십사 점 칠 그램으로 보건복지부 권고 기준인 오십 그램보다는 낮지만 이천칠 년 이후 당류 섭취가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추후 당류 섭취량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자주 섭취하는 생과일 주스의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프랜차이즈 업체에서 파는 생과일 주스 한 잔에 각설탕 열 개 분량의 당류가 포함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면 설탕이나 시럽 같은 당류를 덜 넣거나 빼달라고 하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홍수진 기자입니다.
생과일 주스 보통 사이즈 삼백이십 밀리리터 한 잔에 든 평균 당류는 삼십일 점 칠 그램으로 각설탕 열 개 분량입니다. 하루 당류 기준치가 백 그램으로 생과일 주스 한 잔을 마시면 당류 기준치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섭취하는 셈입니다. 이 같은 결과는 서울시가 소비자 시민 모임과 함께 지난 오월과 유월 가맹점 수가 많은 상위 브랜드 생과일 주스 전문점 서른한 곳의 인기 품목 다섯 종류 백두 잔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당류가 가장 많이 든 생과일 주스는 청포도로 삼십구 그램이었고 이어 딸기 바나나와 키위, 딸기, 자몽 주스 등의 순으로 당류가 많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특히 청포도 주스를 큰 사이즈로 마시면 하루 당류 기준치를 넘어서는 최대 백십일 그램을 섭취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시는 얼음과 물 등을 넣고 희석시켰는데도 대부분 과일 주스의 당류 함량이 과일 자체의 당류 함량보다 높다며 판매업소들이 설탕이나 액상당, 인공 감미료 등이 첨가된 시럽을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모든 조사 대상 업소들은 주문할 때 설탕을 빼달라는 등 당류 조절이 가능했지만 이를 표시한 업소는 전체 서른한 곳 가운데 열한 곳에 불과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홍수진입니다.
우리가 자주 섭취하는 생과일 주스 삼백이십 밀리리터 한 잔에는 당분이 삼십일 점 칠 그램으로 각설탕 열 개 분량인데요. 과일을 주스 형태로 섭취하게 되면 과일 속의 당분이 소화기관에서 바로 흡수가 되어 혈당을 급격하게 높여 과도한 양의 인슐린이 분비되면서 허기를 느끼고 단 음식을 섭취하게 되기 때문에 주스 형태보다는 생과일 그대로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렇다면 식품 속 당분 함량은 얼마나 될까요? 믹스커피 한 잔에는 당분이 육 그램, 콜라 이백 밀리리터에는 당분이 이십삼 그램, 아이스크림 칠십오 밀리리터에는 당분이 십삼 그램, 초코파이 한 봉지에는 당분이 십이 그램, 비빔밥 일 인분에는 당분이 이십육 그램, 물냉면 일 인분에는 당분이 이십삼 그램, 백설기 백 그램에는 당분이 구 그램, 무지개떡 백 그램에는 당분이 십이 그램, 고추장 백 그램에는 당분이 삼십일 그램, 쌈장 백 그램에는 당분이 이십구 그램, 매실청 백 그램에는 당분이 육십 그램, 된장 백 그램에는 당분이 십칠 그램, 말린 망고 백 그램에는 당분이 칠십오 그램이 들어있는데요. 김씨의 하루 식단을 토대로 하루 동안 얼만큼의 당분을 섭취하는지 살펴볼까요? 아침 아홉 시에 기상을 한 김씨는 아침으로 잡곡밥, 시래기 된장국, 제육볶음, 깻잎쌈, 배추김치를 먹었고 당분은 총 육 점 사 그램을 섭취하게 됩니다. 아침 식사 후에는 간식으로 믹스커피 한 잔을 마셔서 당분 육 그램을 추가로 섭취하였습니다. 오후 열두 시에는 점심으로 간짜장을 먹어서 당분 십이 그램이 추가되었고, 점심과 저녁 식사 사이에 간식으로 초코파이 한 봉지를 먹어서 당분 십이 그램을 추가로 섭취하게 됩니다. 저녁으로는 비빔밥, 미역국, 마늘종 무침, 깍두기를 먹었고 당분은 총 삼십삼 점 오 그램을 섭취하여 김씨의 하루 총 당분은 육십구 점 구 그램을 섭취하였고, 이는 각설탕 이십삼 개를 섭취한 것과 동일한 것으로 일일 당류 권장 섭취량인 오십 그램을 훨씬 넘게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류 과다 섭취 시 많은 질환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비만입니다. 비만은 과다한 당 섭취 시 중성지방의 형태로 체내에 축적되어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로 당뇨입니다. 당이 우리 몸에 흡수되면 혈당이 오르기 시작하고 올라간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이처럼 과다한 당 섭취는 인슐린의 과다 분비를 촉진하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 체질을 만들어 인슐린이 나오지 않게 되어 혈액 속의 당이 높아져서 혈당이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으로 뇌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뇌세포에 유해한 단백질이 쌓이면서 혈관성 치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고혈압, 고지혈증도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당 섭취를 줄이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바로 당뇨 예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당분 섭취를 줄이기 위한 식습관 형성인데요. 첫 번째로 양념의 순서 변경입니다. 요리를 할 때 양념을 넣는 순서만 변경해도 당분 섭취를 줄일 수 있는데요. 설탕의 입자는 소금보다 크기 때문에 소금을 먼저 넣으면 설탕 입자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져서 설탕이 음식에 스며들지 못해 단맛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탕을 먼저 사용하면 같은 양의 설탕을 넣더라도 나중에 넣는 것에 비해 단맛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식초는 설탕과 소금을 넣는 뒤에 넣는 것이 좋은데요. 식초의 산미가 설탕의 단맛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식초는 마지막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목이 마를 때에는 단맛 음료 대신 물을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맹물을 잘 못 마시는 분들은 맹물 대신 보리차나 현미차 같은 곡물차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가공식품보다 신선한 채소, 생선, 곡류 등을 골고루 섭취해줍니다. 네 번째로 가공식품 구입 시 당류 함량 표시를 확인하여 당류가 적은 제품을 선택합니다. 당류가 적은 제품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식품에 기재된 영양정보를 확인하여 제품들 간의 영양성분을 비교하면 됩니다. 식품의 영양정보를 읽는 방법을 같은 양의 딸기우유 A 제품과 B 제품으로 비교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품의 영양정보 기준인데요. 제품의 총 내용량 이백 밀리리터를 모두 섭취 시 얻을 수 있는 열량은 A 제품은 백삼십오 칼로리, B 제품은 백삼십 칼로리입니다. 두 번째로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대한 비율인데요. 식품에 함유된 영양성분의 함량이 높은지 낮은지 알려줄 뿐만 아니라 일일 영양성분에서 어느 정도 기여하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딸기우유를 모두 섭취하면 나트륨 기준치의 오 퍼센트를 섭취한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로 총 내용량당인지 백 그램 당인지 이분의 일 봉지 당인지 표시된 기준치를 확인하고 그 다음 표시된 기준치만큼 섭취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영양성분의 명칭과 함량입니다. 당류 함량 표시를 확인해보면 A 제품은 당류를 십팔 그램을 섭취하게 되고 B 제품은 이십 그램을 섭취하게 되는데요. 두 제품 중에 당류가 더 적은 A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망고주스와 포도주스의 당류 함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모두 같은 양의 제품으로 망고주스는 당류를 사십사 그램을 섭취하게 되고 포도주스는 사십이 그램을 섭취하게 되는데요. 두 제품 중에 당류가 더 적은 포도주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식이섬유소가 풍부한 복합당인 양배추, 브로콜리, 연근, 우엉, 고사리, 말린 표고버섯 등 채소류와 미역, 두부, 귀리, 대두 위주로 섭취해줍니다.
여섯 번째로 내장류, 달걀 노른자, 닭껍질 등의 콜레스테롤과 고기류, 치즈, 버터, 마요네즈 등의 포화지방산이 많은 음식은 가급적 적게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혈당지수가 낮은 식품을 섭취해줍니다. 혈당지수란 음식을 섭취한 뒤 혈당이 상승하는 속도를 영에서 백으로 나타낸 수치인데요. 혈당지수가 높은 식품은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켜 인슐린을 과잉 분비하게 하고, 인슐린이 과잉 분비되면 체지방 축적이 일어나 비만이 촉진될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의 당질을 가지더라도 혈당지수가 낮은 식품이 당질의 흡수 속도가 낮아 상대적으로 식후 혈당의 변화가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혈당지수가 오십오 이하인 경우를 저혈당지수, 혈당지수가 오십육에서 육십구인 경우를 중혈당지수, 혈당지수가 칠십 이상인 경우를 고혈당지수로 분류합니다. 저혈당지수 식품으로는 고구마, 강낭콩, 사과, 우유, 계란, 두부, 땅콩, 미역, 바나나, 딸기, 토마토, 시금치, 우엉, 양상추, 오트밀, 통밀빵, 호밀빵이 있으며, 중혈당 지수 식품으로는 흰죽, 황도 통조림, 탄산음료, 호박, 건포도, 파인애플이 있습니다. 고혈당 지수 식품으로는 감자, 당근, 팬피자, 식빵, 딸기잼, 옥수수, 초콜릿, 도넛, 흰밥, 떡이 있습니다. 따라서 혈당 지수를 낮추기 위해서는 흰밥보다는 잡곡밥을, 흰빵보다는 통밀빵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도가 높은 과일은 피하고 식사를 할 때에는 천천히 꼭꼭 씹어 먹되 한 가지 식품만 먹기보다 골고루 섭취하도록 해줍니다. 이외에도 적절한 체중 유지와 규칙적인 운동도 당뇨 예방에 있어서 중요한데요. 규칙적인 운동은 포도당 대사를 호전시키고 인슐린 감수성을 증진시킵니다. 즉, 인슐린이 일을 잘하도록 만들어주는데요. 고강도의 운동은 오히려 운동 중 심혈관 이상을 가져오고 효과도 좋지 않기 때문에 매일 이삼십 분간 걷기, 뛰기, 줄넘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의 유산소 운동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중단할 경우 다시 혈압이 높아지기 때문에 꾸준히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당뇨 예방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정리해보면 양념의 순서 변경, 신선한 채소, 생선, 곡류를 골고루 섭취, 가공식품 구입 시 당류가 적은 제품 선택 등의 식습관 개선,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 섭취, 적절한 체중 유지, 규칙적인 운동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당뇨 완화에 도움이 되는 우엉을 활용하여 우엉 잡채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우엉에 함유된 이눌린은 혈당과 혈중 저밀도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콩팥과 간의 해독 작용을 증진하며 몸속 노폐물 배출에 탁월하여 우엉은 당뇨 완화에 좋은 식품입니다. 그럼 함께 우엉 잡채를 만들어 보러 가보실까요? 이번 시간에는 우엉을 활용하여 우엉 잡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엉 잡채 요리를 해주실 강수계 조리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엉 오백 그램, 청피망, 홍피망 이백 그램, 당근 이백 그램, 시금치 이백 그램, 설탕 대신 저는 조청을 사용할까 합니다. 조청 큰 세 스푼, 식용유 대신 들기름으로 써볼까 해서요. 들기름 두 스푼에 마늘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진간장 두 스푼, 깨소금 세 스푼 준비했습니다. 채 썬 우엉은 식초물에 담가주셔야 갈변이 안 생깁니다. 달군 팬에 들기름을 넣어주시고 우엉이 투명해지는 것 같으면 마늘을 넣고요. 조청 넣고요. 진간장을 넣습니다. 이제 당근을 먼저 또 넣어주시고 볶다가 청피망, 홍피망 마지막에 시금치는 참기름하고 간장으로 살짝 묻혀가지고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불을 끄고 깨소금을 뿌려주시면 됩니다. 우엉 잡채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저희 한번 시식을 해볼까요?
음,
음. 식감이 굉장히 오독거리고,
아삭아삭하니 식감이 매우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우엉 잡채는 안 해봤는데 집에서 한번
음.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족들 해줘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우엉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가 또 있을까요?
우엉 잡채 이외에도 우엉을 활용한 음식으론 우엉 조림, 우엉 파스타, 우엉 율무, 스무디 등이 있고요. 겨울에는 따뜻하게 우엉을 볶아서 차로 마셔도 좋습니다.
회원님들, 지금까지 영양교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원님들, 그럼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보내세요.